우리 말씀 듣기 전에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밖에 참 비가 많이 오죠. 이런 날씨에 예배의 자리에 나온다는 것, 주님의 은혜가 있지 아니하고서는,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지 아니하고서는 참으로 힘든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귀한 예배의 자리에 지키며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다는 것, 바로 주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오늘도 귀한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으니 오늘 반드시 이 귀한 예배의 시간을 통하여 말씀의 은혜, 예배의 은혜 받고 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밖에 참 비가 많이 와요. 많이 억수처럼 내리는 이 많은 비를 바라보면서 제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참 감사하다. 뭐가 감사할까요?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어제 정교인 수련을 하는데 이렇게 비가 왔으면 정교인 수련회 잘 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죠. 하루 사이에 이렇게 비가 억수같이 오기도 하고 마른 하늘을 주시기도 하고. 특별히 어제 정교인 수련을 하는데 날씨가 얼마나 화창하고 좋았는지 몰라요. 그리고 바람도 가을 바람이 얼마나 선선히 우리를 시원하게 해 주었는지 모릅니다. 정교인 수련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좋은 날씨를 허락하시고 좋은 일정을 허락해 주시고, 특별히 정교인 수련회를 은혜 가운데 마치고 돌아와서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참 감사하다. 누구에게 감사했을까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누구에게 감사했을까요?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우리 청년들에 이르기까지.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정교인 수련회 준비하는데 매주마다 우리 교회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도 우리 청년들까지 얼마나 애써주시고 얼마나 수고해 주셨는지 몰라요. 매주마다 모임을 갖고 매주마다 회의를 하고 매주마다 준비되는 사항들을 점검하고, 그리고 주중에도 교회에 나와서 하나하나 세밀하게 준비하고 그렇게 수련회를 진행하는 그 모든 모습들을 바라보며, 야, 이번 정교인 수련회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우리 귀한 직분자들의 섬김과 수고가 있었기에 이렇게 잘 마쳤구나. 그래서 어제 돌아오는 발걸음 가운데 참 감사의 마음이 컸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런 것 같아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사역은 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내가 똑똑해서, 내가 지혜롭다고, 내가 성품이 좋다고 혼자 열심히 한다고 해서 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은 함께 동역함으로, 협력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에베소서 2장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이 바로 그러한 성도의 삶, 바로 그러한 교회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에베소서 2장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에베소서 2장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해서 보겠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교회가 어떠한 방식으로 세워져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사도 바울은 집을 짓는 방식을 통해서 교회가, 그리고 참된 믿음의 성도들이 어떻게 세워지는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구체적으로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집이 어떻게 지어지는지는 대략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집을 짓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땅을 다져야죠. 집터에 땅을 잘 다지고, 그리고 기둥을 세우고, 기둥 사이에 벽돌을 쌓고, 그리고 지붕을 올리면 집이 됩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건축 양식도 이와 비슷했습니다. 우리가 집을 짓기 전에 땅을 다지는 것처럼 당시 유대인들은 반석 위에 집터를 세웠어요. 그리고 그 반석 위에 기둥을 세우는 대신 모퉁이 돌을 세워서 집의 기둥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모퉁이 돌 사이에 벽돌을 쌓아서, 돌들을 쌓아서 집을 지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러한 건축 양식에 빗대어서 사도 바울이 교회가, 그리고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어떠한지를 설명하고 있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표현한다면 믿음의 선조들의 그 삶과 기도가 우리의 신앙의 영적 반석이 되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되어 주셨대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연합하고 서로 연결되어져서 성령의 거하실 처소가 되어지는 것, 바로 그것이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성품이 좋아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특출난 달란트와 재능이 있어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먼저는 우리의 사도, 우리의 선지자들, 믿음의 선조들의 그 귀한 헌신과 수고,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어제 전교인 수련을 하면서 강화도에 갔습니다. 특별히 강화도 역사 기독교 박물관에 다녀왔어요. 그곳에 가서 제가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알게 됐습니다. 그게 뭐냐면 강화도 땅에, 이 강화도 섬에 교회가 200여 개가 넘는다는 거예요.
강화도 섬에 교회가 200여 개가 넘는 교회가 있습니다. 네, 전혀 안 놀라실 줄 알았어요. 우리 영광교회 성도님들은 그 정도에 놀라지 않으시죠? 그런데 아마 바닷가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신 성도님들은 아실 거예요. 바닷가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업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몰라요. 왜 그렇습니까? 바닷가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평생 제사를 지내고 평생 굿을 하는 그런 인생을 살았어요. 바다에 나가서 안전하게 고기를 잡고 만선으로 돌아온다는 것, 그것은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평생 동안 굿을 하고 평생 동안 제사를 지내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어촌에 사는 사람들의 삶이에요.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산골에 가서도 목회할 수 있고 시골에 가서도 목회를 할 수 있지만 바닷가에 가서는 내가 목회를 못하겠다. 왜냐하면 그 마음이 너무나도 닫혀져 있어요. 그 마음이 너무나도 완악해요. 그 마음이 절대로 복음이, 말씀의 씨앗이 들어가지 않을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는 그러한 모습으로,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평생 고사를 지내고 대대로 제사를 지내는 그런 우상숭배가 만연한 지역에 복음이 들어가고 교회가 세워진다는 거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런데 어제 강화도 땅에 가니까요, 120년도 전에 복음이 들어와서 교회가 세워지고 100년이란 시간 동안 200여 개가 넘는 교회들이 세워지고 많은 이들이 예수 믿고 성도로서 살아가고 있다는 그러한 설명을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런 거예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마음에 받아들인, 그리고 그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들이 그 척박하고 황폐한 땅에 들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의 씨앗이 뿌려져 귀한 복음의 열매, 말씀의 열매들이 맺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강화도 땅만 그런 것이 아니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동일해요. 우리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 우리 이 땅 가운데 영광교회가 세워질 수 있던 것, 믿음의 선조들의 기도와 그 수고와 그 땀방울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귀한 신앙생활을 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렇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이 친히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되어 주셨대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신앙의 기준이, 기둥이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신앙의 기둥이 되어 주셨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아무리 죄악된 세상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한다 할지라도 예수님만 붙잡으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립니까? 흔들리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주목하고 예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의 신앙생활은 결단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참된 믿음의 삶, 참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 21절과 22절의 말씀을 보니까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움을 받고 예수님이 친히 모퉁이 돌이 되신 그런 성도들의 삶 가운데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있어요. 우리 에베소서 2장 21절과 22절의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에베소서 2장 21절과 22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게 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되어주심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의 삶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성도들의 삶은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거하실 그 처소가 그냥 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져서, 우리가 서로 연합하고 우리가 서로 합력할 때 바로 그때 바로 우리의 모임이 성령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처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되어 있다고요? 서로 연결되어져, 서로 연합하여, 서로 합력하여 우리가 함께 지어져 가는 것. 우리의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사역은 혼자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서로 연합하여 합력할 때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은혜와 은총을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을 보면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 우리 자막으로 준비되어 있죠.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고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모든 것이 협력하여 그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열매를, 귀한 선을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로마서 16장의 말씀을 찬찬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로마서 16장의 말씀을 찬찬히 읽어보시면 로마서 16장에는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1절의 말씀을 보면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베, 3절의 말씀을 보면 브리스가와 아굴라, 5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6절의 말씀을 보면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로마서 16장의 말씀을 찬찬히 읽어보시면 사람들의 이름이 계속해서 등장을 해요.
총 26명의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로마서 16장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까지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며 수십 명, 수백 명, 수천 명, 수만 명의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내가 수많은 교회들을 세웠는데, 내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수많은 교회를 세울 수 있었던 것, 내가 혼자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삶 속엔 반드시 믿음의 동역자가 있고 나의 삶 속엔 반드시 믿음의 협력자가 있어 그들과 함께함으로 그 귀한 사역을 내가 잘 감당할 수 있었다. 그것을 강조하고 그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런 겁니다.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우리 영광교회 더욱 성장하는 교회가 되어지길 원하시죠. 우리 영광교회가 더욱 부흥하는 교회가 되어지길 소원하시죠. 우리 영광교회 더욱 많은 이들이 모여서 신앙의 기쁨과 신앙의 즐거움을 누리기를 소원하시죠. 정말 그와 같은 놀라운 은혜가 우리 영광교회를 통하여 나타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돼? 우리는 서로 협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서로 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때를 사모하고 그 귀한 사역 가운데 최선을 다하여 동참할 때, 최선을 다하여 협력할 때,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그때 하나님의 열매가 바로 우리 영광교회 가운데 맺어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금번의 정교인 수련회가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집사님들이 참 바쁘셔요. 제가 주중에 우리 집사님들에게 전화를 드릴 때, 직장생활하는 집사님들에게 전화를 드릴 때 보통 제가 8시 이후에 전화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직장에 출근한 시간에 전화를 드리면 전화를 잘 받지 못해요. 보통 전화를 받으셔도 아유 목사님 지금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지금 회의 중에서 나중에 전화드리겠습니다. 그런 이야기 참 많이 들어요. 그래서 직장에 출근하시는 집사님들에게 제가 전화 드릴 때는 8시 넘어서 전화를 드려요. 제가 정교인 수련회를 준비한 한 집사님에게 저녁 8시 반에 전화를 드렸습니다. 마땅히 그 시간에는 이제 집에 돌아가셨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전화를 드린 거예요. 저녁 8시 반이에요. 근데 전화를 잘 받지 못하셔요. 그러다 좀 이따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죄송합니다. 지금 회의가 이제야 마쳐졌네요. 직장인들의 삶이 그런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40대, 50대를 살아가고 있는 직장인들의 삶이 그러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모임을 갖고 회사 일을 해야 돼요. 내가 주어진 일 가운데, 직장 가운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수고한다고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런데 이 금번 정교인 수련회, 우리 귀한 집사님들이 참 바쁘고 분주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다해서 주어진 상황과 환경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주셨어요. 매주마다 모임을 갖고 작은 것 하나도 세밀하게 세심하게 살피면서 수련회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정교인 수련회는 그렇게 준비되었고 그렇게 진행이 되었고 그렇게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었어요. 성도의 삶은 그런 거예요. 교회란 공동체는 그런 거예요.
함께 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서로 협력할 때, 서로 동역할 때 바로 우리 영광교회는 주님께서 맺게 하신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복음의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요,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가운데 그렇게 생각하실 분이 있어요. 아유, 목사님 맞습니다. 우리 영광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려면 우리 성도들이 한 마음을 가지고 서로 동역해야죠. 서로 협력해야죠. 그런데 목사님, 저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목사님, 저는 이제 기력이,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아서, 아유, 목사님, 저는 정말로 상황이 교회에서 봉사할 수 있는 상황이 못해서 그래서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아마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이 계실 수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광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한 마음을 가지고 서로 동역해야 되고 서로 협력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어느 때까지 우리가 그렇게 한 마음으로 서로 동역하고 협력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교회는 함께 지어져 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언제까지 우리가 함께 지어져 가는 그 귀한 사역에 동참해야 될까요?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저를 따라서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은 평생 하는 것이다. 언제까지 하셔야 된다고요? 평생 하셔야 돼요. 아유, 목사님, 어떻게 평생 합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에베소서 2장 22절의 말씀을 보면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문장에 이 함께 지어져 간다라는 이 문장의 시제가 헬라어 원어를 보면 현재 진행형이에요. 현재 진행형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교회를 세우는 것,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함께 동역하고 협력하는 이 신앙생활은 일회적인 단번에 한 번만 하는 사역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사역이라는 거예요. 함께 지어져 간다는 것은 내가 한 번, 두 번, 다섯 번, 10번 그렇게 횟수를 정해서 이렇게 동역하고 협력했으면 됐어. 이제 나는 할 만큼 한 거야. 그리고 나머지는 다른 사람이 하면 돼. 다른 사람들이 하면 되지 뭐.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그 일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지속적이고 반복적이고 계속적으로 그 귀한 사역에 동참하는 것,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것, 바로 그것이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2장의 말씀을 보면요, 여선지자 안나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요. 우리 말씀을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2장 36절에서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장 36절에서부터 38절까지의 말씀 자막으로 준비되어 있죠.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합니다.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함께 봉독합니다. 마침 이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누가복음 2장 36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선지자 안나라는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이 안나는 어떠한 여성이냐면 결혼해서 남편과 7년 동안 살다가 남편이 사별을 해서 이제 84세가 되도록 성전에서 주야로 금식하고 간절히 기도함으로 성전에서 사역하고 성전에서 헌신했던 선지자가 바로 이 안나 선지자예요. 이 안나 선지자가 이제 평생 성전에서 기도함으로 금식함으로 살아갔는데 누가복음 2장의 말씀을 보니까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것이 그녀의 인생 속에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고 은혜인지 몰라요. 평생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면서, 평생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하면서 그녀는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길 소망하고 기대하며 기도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랬던 안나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구원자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것만큼 큰 축복이, 그것만큼 놀라운 은혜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누가복음 2장은 바로 그 사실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이 누가복음 2장의 이 안나의 이야기를 찬찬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안나의 이야기가 참 감동이 되긴 하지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함에 있어서 이 안나의 이야기가, 이 여선지자의 이야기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에요. 이 여선지자 안나의 이야기가 없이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얼마든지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복음 2장에서는 이 안나에 대한 이야기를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 여선지자 안나의 삶이 너무나도 복된 삶이라는 거예요. 그녀가 평생 무엇을 했는데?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지 아니고 주야로 금식하며 간절히 기도함으로. 그녀의 나이가 몇 세였다고요? 80세가 넘도록, 84세가 되도록. 그녀는 평생의 삶 속에 교회를 떠나지 아니합니다. 모이기에 힘씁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상황과 환경 속에서 금식하고 기도하며 그 성전을 돕는 그 일을 평생의 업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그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누리게 되었어요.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우리가 서로 협력한다는 것, 우리가 서로 동역한다는 것은 이와 같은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힘이 있고 기력이 있고 재정이 있을 땐 그때는 그때의 모습으로 우리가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는 내가 나이가 들어서 내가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아서 나의 모습이 예전과 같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는 더욱 모이게 힘쓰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귀한 모습으로 함께 기도하고 함께 동역하며 함께 협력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성도의 삶이 함께 지어져 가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종종 자전거 타는 것에 비유하시는 목사님들이 계셔요. 자전거를 타는 것 어떠합니까? 언제 자전거 탈 때 가장 신나셔요? 자전거 탈 때 언제 가장 신날까요? 내리막길 갈 때. 페달 얼마 돌리지 않아도 싱싱 잘 내려가잖아요. 자전거는 내리막길 갈 때 참 신나요. 언제 참 고달픕니까? 언덕 올라갈 때. 언덕 올라갈 때는 페달을 열심히 돌려서 참 올라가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런데 자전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자전거는 빠르게 가던 천천히 가던 페달을 돌려야 넘어지지 않습니다. 자전거는 페달을 돌려야 넘어지지 않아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똑같아요. 우리의 신앙생활 내리막길에 달리는 것처럼 신나게 기쁘게 힘차게 신앙생활을 할 때도 있었죠. 그런데 우리 인생에 고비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신앙의 여정이 오르막길을 올라가는 것처럼 때론 더디고 힘겹고 어려운 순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적 페달을 멈추지 않으면 우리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쓰러지지 않아요. 우리가 영적 페달을 계속 돌리면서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동역하고 협력하면요, 우리는 그 언덕을 잘 넘어서 다시금 신앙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내가 노년의 삶을 살고 있다고 해서, 나의 상황이 예전과 같지 않다고 해서 나의 신앙의 영적 페달이 멈춰서지 아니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더욱 모이게 힘쓰는 성도요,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더욱 기도하는 성도 되어지길 원합니다. 더욱 동역하며 더욱 협력하는 성도가 되어지길 소원합니다. 그래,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그 귀한 기도와 그 귀한 사역들을 통하여 우리 영광교회가 더욱 든든히 아름답게 세워지고 주님께서 맺기를 원하시는 그 귀한 아름다운 열매와 결실들을 맺어낼 수 있는 우리 영광교회 그리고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사랑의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듯 나도 널 사랑하며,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고백합시다. 사랑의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듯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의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듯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이 시간 오늘의 말씀을 기억함으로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의 주님, 오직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속에 더욱 풍성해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그 귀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우리가 서로 협력하며 서로 동역할 수 있는 우리 영광교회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동역하고 우리가 협력할 때 우리의 영광교회가 그 귀한 사역들을 아름답게 잘 감당하여서 우리 영광교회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주님께서 맺게 하신 아름다운 결실과 열매들을 맺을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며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주님, 우리 영광교회 모든 성도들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욱 커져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욱 커져가 우리 귀한 성도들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함께 찬양하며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더욱 모이게 힘쓰며 함께 기도함으로 우리가 그 귀한 사역 가운데 함께 동역하고 협력함으로 주님께서 맺게 하신 그 아름다운 결실과 열매들을 맺어낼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우리 영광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광교회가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광교회가 하나님에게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 영광교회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주님께서 맡기신 그 귀한 은혜와 은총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우리 영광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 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욱 커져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욱 풍성하여져서 더욱 모이게 힘쓰며 우리가 서로 위하여 더욱 간절함으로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우리 영광교회 모든 사역 가운데 서로 연합하고 서로 동거하고 서로 협력함으로 그 귀한 사역들을 아름답게 이루어낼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우리 영광교회가 우리 성도들의 기도와 성도들의 협력을 통하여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요, 주님께서 맺게 하신 아름다운 복음의 열매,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낼 수 있는 우리 영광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